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이 회, 잠깐만요. 타구. 네, 일단은 그러면 여포는 이동을 해서 이십팔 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노궁이랑 군마랑, 네, 이동해서 이십팔 번에 이동을 해서, 네, 노궁과 군마를 다 가지고 이동하고요. 영릉의 태수는 이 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이제 제가 다 왔어요. 제 부대들이 다 왔고, 네, 버티기만 하면 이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버티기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돌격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아, 물 위에 있어가지고, 아, 그럴 수 있겠네. 자, 복병하고, 복병하고, 복병이 안 되네. 아, 기병은 복병이 안 되나요? 음, 기병은 복병이 안 되는 거였구나. 그러면 일단 구석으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견이 도망을 간다 그래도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 그 도망을 간다고 해도 병력을 많이 잃게 됩니다. 그 군량이 없는 상태고 하기 때문에 제가 바로 공격을 해서 손견을 먹으면 돼요. 손견이 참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고요. 도망가는 기보단 저, 저랑 결전을 해가지고 이기는 게 좋을 텐데, 그쵸? 여기서 그러면 자, 버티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 모조 전령을 보내볼까요? 모조 전령을 보내볼까요? 돌격을 한다 그래도 너무 늦었어요. 그래요. 괜찮고요. 자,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견의 식량이 천구백사십구밖에 없기 때문에 손견은 사실상 멸망 상태나 다름이 없고요. 네, 그러면 이게 또 손견의 식량이 다 떨어지게 됐습니다.
자, 손견이 군량이 영이 되었고요. 자, 승리했습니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승리했고요. 좋습니다. 공지 영입을 하고요. 등용하고 한 개 유도 등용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공격을 할까요? 바로 아, 육십삼 번을 공격을 할까요? 육십삼 번을 공격하겠습니다. 어차피 손견은 지금 저기 군량이 없기 때문에 제가 군량, 군사를 조금만 보내도 승리할 수가 있어요. 기병하고, 아, 배가 없어가지고, 아, 이런. <laughs> 일단 세율을 줄이고요. 그리고 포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 선정을 할까요? 이 친구들이 다 그거네. 문관이네. 그러면 이동할까요? 장사가 또 괜찮은 땅이기 때문에 주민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선정을 해서 민충성도를 올려주고요. 왠지 표시 시간이 좀 길어진 느낌? 아니네. 자, 민충성도 올려주고 턴 종료하고요. 계양에서는 일단 세율을 변경시켜주고요. 그리고 포상을 해주고 등용을 할까요? 채모를 등용해볼까요? <laughs> 채모는 등용이 안 되는 장수인가 보구나. 등용을 했으면 일단 무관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상도 해주고, 영릉에서는 제가 사십육 번 땅을 먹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영릉에 있는 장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포상을 할 필요 없고 주민 선정해주고, 좋아요. 무릉에서는 이동을 하는데, 네, 다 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이, 이동하고 군량도 가지고 이동하고 노궁, 강로, 군마, 몽충, 주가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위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충성도 올려줄까요? 민충성도 올려주고, 좋아요. 턴 종료. 남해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이제 아, 유비를 체포했습니다. 유비군을 멸망시켰고 <coughs> 좋아요. 이제 잘 됐습니다. 유비는 목을 베도록 하겠습니다. 유비는 목을 베고 처형하겠습니다. 세상에 이름난 유비, 이제 막 숨을 거두. 유비의 일족은 역사로부터 그 자취를 감추었다라고 하네요. 누구요? 도겸? 도겸이 늙어 죽었나 보네요. 방랑 중에 도겸이 죽은 것 같습니다. 화흠이, 화흠 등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흠은 일단 문관으로 등용을 해주고요. 위임을 해서 이십팔 번 땅을, 이십팔 번 땅을 생산형으로 위임을 해주고, 그리고 순서 교체를 해서 육지, 충성, 그리고 한계 유도, 공지. 좋아요. 그리고 임명해서요. 채모가 그게 될 거예요. 장군이 될 거예요. 채모를 장군으로 붙여주고, 그리고 화흠이 군사가 되지 않을까요? 안 되네. 자, 그러면 전쟁을 나가는데 충성도 순으로 정렬을 해주고 재편성을 해주고 육지 순으로 재편성을 또 해주고, 음, 안녕요, 그리고 여포. 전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번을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 하고 안녕요도, 아, 다시 다시. 전쟁 육십삼, 안녕하, 기병, 몽, 아, 잠깐만요. 저 이거 수상전은 처음 해보는 거여서 안녕하, 보병, 몽충, 안녕요, 보병, 주가. 네, 안녕하 해가지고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군량 안간 사만석 가지고. 어! 전쟁 승리했다. 아싸. 그러면 자, 또 삼십칠 번으로 누굴 보낼까요? 지금 군마가 백오 개가 있으니까 음, 아, 지력이 다들 낮은 장수여가지고 재편성을 해서 안녕요의 병사를 빼서 허저한테 준 다음에 허저를 삼십칠 번으로 공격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군마를 기마병으로. 승산이 없다고? 한번 공격해볼까요? 야, 식량이 있, 있다고요? 식량 없을 줄 알았는데 군량이 있네? 어, 그러면 음, 여기 또 군량 잡아먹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저희 우수한 기동력으로 한번 잘 피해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잘 도망 다녀 보도록 할게요. 한번 여기 기다려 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도망 다니면서 유표 군세도 확인해 보고, 자, 이렇게 도망 다니면서 적의 식량을 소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접했으면 피해주고, 자, 또 피해주고. 괜찮아요. 자, 도망다니고 승부가 다음 달로 넘어갔다라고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꼼수랑 꼼수는 다 쓰고 있는데 그래도 그쵸? 쉽지가 않은 게임이네요. 자, 그러면 식량을 나눠주고요. 자, 민중성도가 백이 되었고, 장수 수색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요? 턴 종료하겠습니다. 계양에서는 이십구 번으로 채모를 이동시켜주고요. 포상해주고 주민 선정해줄까요? 이백오십육, 아이고, 오백십이. <laughs> 아, 채모, 아, 아니구나. 영릉에서는 이동을 해서 사십육 번으로 장훈을 보내주고요. 네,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 삼십일 번은 제가 이제 그 위임을 할 거고요. 이동을 해서 삼십 번으로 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이랑 일사칠팔삼 이동, 이동하고요. 유유와 유표, 유표가 전쟁을 벌이는데 누가 이기든 상관없고요. 그냥 유표가 이겼네? 음, 유표가 그래요. 유표가 이길 줄 몰랐는데. 강력한 여몽. 자, 여몽을 등용해 볼까요? 잠깐만요. 일단은 위임부터 먼저 하고요. 사십육 번은 위임하고 생산형 위임하고 삼십일 번 또 위임하겠습니다. 삼십 번 또 위임을 할 건데 일단은 지금 보고 그 장소 옮긴 다음에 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도 순으로 정렬을 해서 일단 먼저 등용부터 하기 전에 임명을 해서요. 군사로 안녕새를 담당 군사로 하고요. 그리고 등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몽은 매력이 그 여몽은 능력이 좋은 장수죠. 자, 여몽은 이제 일단 무관으로 임명을 하고 여몽하고 상성이 괜찮네요. 여몽은 임명을 해서 장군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몽의 충성도가 백이 되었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네, 충성도 올려주고요. 음, 좋아요. 훈련도 해주고 수색도 하고요. 계양에서는 이동을 시켜주고, 네, 하우돈, 장합, 화흠 이동시켜주고요. 일삼육구일. 그리고 포상해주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도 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민충성도 올려주고요. 자, 턴 종료. 자, 재상에서는 지금 허저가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laughs> 적의 식량을 줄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그 손견이 큰일 났죠. 발등에 불이 떨어져가지고 성 안에 있는 모든 병력이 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헤헤헤. 자, 손견이 큰일 났어요. 지금 식량이 부족해가지고 네, 지금 뭐 부대를 저랑 근접해서 저를 잡고 싶은데 저는 기병이고 쟤네들은 다 보병이어가지고 근접이 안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손견 군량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천삼백일 남았고요.
퇴각할 데가 있어? 아, 유표군이 퇴각을 했네요. <laughs> 자, 다음 탄은 승부가 다음 턴으로 또 넘어갔습니다. 왕랑이 오로 쳐들어갔다라고 하네요. 왕랑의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군사 행동일 것 같은데요. 자, 장사에서는 음, 자, 그럼 또 순서 교체 충성도 순으로, 충성도 순으로 해서 충성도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순으로 정렬을 해서 이곳에 상업 투자를 하도록 할까요? 좋아요. 그리고 음, 아, 돈 많이 쓰긴 많이 썼다, 그쵸? 돈을 많이 쓰긴 썼어요. 관우가 잠깐만요. 이동해가지고 삼십, 이십육 번으로 이십육 번으로 채모를 이동시키고요. 그리고 임명을 해서 이십육 번의 태수를 채모로 하고요. 그리고 위임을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 관우의 병력을 저기 이십, 삼십육 번으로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그리고 육지순 해가지고 재편성을 해서 네, 이렇게 병, 병사를 재편성해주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